네, 오늘은 대림절 두 번째 시간 언제를 기다리는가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옆 사람 인사, 지난주 말씀 기억나시나요? 지난주 말씀 대림절 첫 번째 뭐였죠? 고맙습니다. 무엇을 기다리는가? 답은 뭐였죠? 예수 그리스도, 그렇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거다라고 했었습니다. 고린도 교회의 성도들에 대한 이야기를 봤었는데 그들은 때로 무너지고 때로 우상을 숭배하고 탐욕스럽고 음행을 한다 할지라도 사도 바울은 괜찮아 라고 권면을 했었습니다. 그 이유가 1장 8절에 보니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날에 여러분이 흠잡을 데 없는 사람으로 설 수 있도록 주님께서 여러분을 끝까지 튼튼히 세워주실 것입니다. 기억나시죠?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그 재림을 끝까지 선명히 구체적으로 붙잡고 있었기 때문에 때로 삶의 어려움들, 때로는 삶의 어떤 부족한 모습들이 나타난다 할지라도 그건 문제가 되지 않아. 우리를 완성시키시는 분은 예수 그리스도야. 그러니까 너희들을 끝까지 세울 수 있을 그 그리스도를 기다리자라는 권면을 했었던 것입니다. 기억나시죠? 그래서 첫 번째는 무엇을 기다리는가 라고 했을 때 예수 그리스도. 오늘은 대림절 두 번째 주일을 맞아서 언제를 기다리는가, 언제, 이 때와 관련된 이야기를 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삶에서 뭐 기다리고 있는 거 있으세요? 예수 그리스도요. 아멘. 좋습니다. 기다리고 있는 거 있으세요? 여러분들 삶에서? 아, 퇴근, 당첨. <laughs> 무슨 당첨인지 모르겠으나 되길 기도합니다. 기다린 거 있으세요? 그 삶에서 막 엄청 거창한 건 아니라 할지라도 그냥 소소하게 작게 무엇인가를 기다리면서 살게 되면 그래도 나름 어떤 좀 재미있는 삶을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예를 들어서 뭐 드라마를 기다린다거나 뭐 웹툰을 나올 때를 기다린다거나, 뭐 중독되면 안 되겠죠. 거기에 도파민이 막 이렇게 중독되면 안 되지만 그래도 어느 하나를 기다리면서 그거를 바라보면서 또 이렇게 살아간다는 건 삶에 그냥 나름대로의 어떤 재미, 활발함을 줄 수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우리 아인이는 지금 어디서 뒤에 있나요? 우리 아인이는 요즘에 포켓몬 카드 뽑는 거에 아주 그냥 중독이 되어 있습니다. 보신 분 계시죠? 뭐 그 커다란 일수백 같은 거 하나 들고 다니면서 제가 포켓몬을요 다 모았어요 막 이러고 다니면서 포켓몬 카드 뽑는 그것에 거의 뭐 이제 중독되었다시피 지금 진행하고 있는데, 아인이가 해야 할 일을 잘 했다거나 칭찬받을 일을 뭐 이렇게 잘하면은 이제 밤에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뽑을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거예요. 애가 저녁 뭐 한 8시, 9시가 되면 파블로프의 개처럼 <laughs> 침을 질질질 흘리면서 그 포켓몬 뽑는 시간만 기다리는 거예요. 아빠 오늘 내가 이거 잘했죠? 아빠 제가 이한이 이렇게 챙겨줬어요. 말도 안 되는 소리 하면서 그 포켓몬에 조금 과장하면 도파민 중독되어 있는 것처럼 그 시간만 기다리면서 살아가고 있는 거죠. 근데 이제 보면서 그래도 하루하루 그것에 또 재미를 느끼면서 살아가는 모습 보면은 무엇인가를 작게 그래도 기다린다는 건 우리 삶의 어떤 활력소가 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좀 해보게 됐습니다. 오늘 기다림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 텐데 누가복음 12장은 예수님께서 하신 여러 비유들이 본문에 이렇게 단락으로 등장을 하거든요. 그 중에 우리가 오늘 본 본문은 재림, 예수님께서 다시 오신다는 재림을 준비하는 성도들이 어떤 자세와 태도로 임해야 되는지에 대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비유를 통해서 등장하죠. 35절 한번 볼까요? 35절. 오늘 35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당시 유대인들이 입었던 겉옷은요, 아주 통이 크고 굉장히 긴 옷이었다라고 합니다. 예를 들면 우리 뭐 있으신 분 계신지 모르겠지만 코트 같은 거 막 엄청 크고 긴 거 있죠. 그 코트도 보면은 허리에 띠가 있거든요. 이렇게 잠그려고. 근데 당시 이제 유대인들이 입었던 옷은 그렇게 크고 통이 긴 옷이었기 때문에 뭔가 활동을 하려면 허리에 띠를 잠그지 않으면 굉장히 불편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너희의 허리에 띠를 띠고 등불을 켜놓고 있어라. 이거는 예수님께서 지금 비유로 말씀을 해주시고 계는 거예요. 왜냐하면 지금 노예한테, 종한테 얘기하는 말씀인데 자기 주인이 혼인잔치에 갔습니다. 당시에 유대인들 문화에서 혼인잔치는 우리나라의 결혼식처럼 뭐 딱딱 시간 맞춰서 한 시간에 끝내고 이런 문화가 아니라 충분히 혼인잔치를 충분히 즐기기 때문에 갑자기 끝내고 돌아올 수도 있고, 혹은 새벽 내내 그 풍성히 혼인잔치를 즐기다가 돌아올 수도 있기 때문에 내 주인이 언제 돌아올지를 전혀 알 수가 없는 거예요. 예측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주인이 언제라도 우리 집에 들어올 수 있도록 내가 빨리 나가서 그 문을 열어줄 수 있도록 35절 말씀 보여주세요. 너희는 허리에 띠를 띠고 등불을 켜고 있어라. 띠를 늘 메고 있어라 라고 얘기를 하고 계시는 거예요. 근데 여기 띠를 띠다 라는 단어를 원어로 헬라어로 좀 찾아보면 문법이 완료 수동형이거든요. 이 말은 무슨냐면 쉽게 말하면 허리에 띠를 매는 중도 아니고 허리에 띠를 맬 예상되는 것도 아니에요. 이미 완전히 허리에 띠를 매고 있어야 되는 완료형으로 등장을 하고 있어요. 무슨 말씀인지 이해가 되십니까? 그러니까 주인이 언제 올지 모르는 그 시간 안에 지금 나갔으니까 뭐 어느 정도 한 시간은 두 시간은 걸리겠지 뭐 이런 태도가 아니라 당장이라도 언제라도 올 거를 예상하고 이미 허리에 띠가 완료되어 있어야 하는 완료 수동형으로 기록이 되어 있다라는 거죠. 아침에 아인이가 또 오늘 아인이 많이 등장하네요. 아인이가 8시 한 50분쯤에 유치원 차를 타거든요, 보통. 그럼 우리가 8시쯤에 보통 기상을 해요. 이한이는 좀 더 일어나기도 하는데 일찍. 그럼 8시쯤 일어나면 간단하게 뭐 아침도 먹이고 씻기고 옷도 입히고 이렇게 충분한 시간을 갖고 등원을 시킬 수 있는데, 어느 날은 늦잠 자면 다 같이 8시 막 반까지도 자곤 하거든요.
그럼 정신없이 깨가지고 이제 우리는 부모는 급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얘를 막 다그치면 야 빨리 일어나, 멱살 잡고 막 흔들어 깨워요. 얘도 짜증 나는 거지. 자고 있는데 갑자기 깨워가지고 막 옷 입으라고 하니까 서로 막 짜증과 실랑이를 하다가 씻기고 막 급하게 뛰어나가요. 그럼 그렇게 정신없이 나가다 보면 막 놓치는 것도 있고 때로 유치원 차가 기다리기도 하고, 다행히 기다려주니까 감사한 건데 기다리기도 하고 뭘 실수로 빼먹고 가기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마치 우리가 미리 준비되어 있지 않으면 늘 어떤 실수와 놓치는 일들이 발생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주인이 언제 올지 모르기 때문에 유치원 시간은 시간을 알매도 그런 일들이 발생하는데 우리는 언제 그 주인이 올지 모르기 때문에 늘 완료 수동형 띠를 띠고 있어라 라고 지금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계시다라는 거죠. 근데 이게 영적인 것뿐만 아니라 실제 그냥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어떤 섭리도 이와 다 비슷한 현상으로 나타나거든요. 마치 우리가 뭐 준비가 안 되어 있으면 우리 삶에 충분한 기회가 오더라도 그걸 붙잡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세상 살아가는 사람들 보면, 성공하는 사람들 보면요, 그냥 하루아침에 갑자기 성공하는 사람들이 없거든요. 뭔가 성공을 논하자는 것은 아니지만 그래도 대개 성공하는 사람들의 모습을 보면 미리 준비해서 이미 완료형, 이미 자기 시간을 성실하게 잘 살아냈던 사람들이 늘 성공에 가까운 삶을 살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와 같이 일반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세상살이도 다 비슷한 현상으로 나타나는데, 심지어 영적인 것에 있어서 우리가 준비되어 있지 않으면 하나님의 뜻을 어떻게 우리가 분별할 수 있겠냐라는 거죠. 여러분들 삶에서 모든 부분을 막연하게 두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삶에서 모든 부분들을, 모든 영역들을 막연하게 두지 마세요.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막연하게 하지 마시고 확실하게 하시길 바랍니다. 구체적으로 정확하게 하시길 바래요. 주님이 언제 오실지 모르기 때문에 그 시간은 막연할 수 있어요. 주님이 오신다고 하는 그 시간은 막연할 수 있겠으나 그 막연함이 우리의 신앙생활의 태도까지 막연해질 필요가 전혀 없다라는 거죠. 오히려 그 막연함은 우리를 더 긴장 가운데 둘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언제 오실지 모르기 때문에 우리의 태도 자체가 막연해지는 게 아니라 당장 내일이라도 올 수 있다라는 어떤 긴장감 가운데 살아가는 것이 건강한 태도라는 거죠. 데살로니가전서 5장 6절 보면 그러므로 우리는 다른 사람들처럼 잠자지 말고 깨어있으며 정신을 차립시다. 막연하게 하지 말자는 거예요. 베드로전서 1장 13절 그러므로 여러분은 마음을 단단히 먹고 정신을 차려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여러분이 받을 은혜를 끝까지 바라보고 있으십시오. 깨어 있으라는 거죠. 늘 준비된 사람으로서 늘 그날을 기대하면서 살아가라는 거예요. 오늘 말씀 39절 40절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도 준비하고 있어라. 생각하지도 않은 때에 인자가 올 것이기 때문이다. 우리가 4주간 기다림에 대한 주제로 말씀을 나누는데 무엇, 그리고 오늘은 언제인 거예요. 언제를 기다리는가, 이때죠. 성경이 말하는 예수님께서 재림하신다고 하는 그때는 모릅니다. 모른다가 정답이에요. 근데 이 모른다의 뉘앙스는 아 몰라, 뭐 올지 안 올지 도대체 모르겠어, 뭐 지금까지 안 오셨는데 오겠어? 모르겠어, 이런 뉘앙스의 태도가 아니라 오십니다. 반드시 오시는데 심판의 때가 정확히 임박을 했는데 언제 올지는 모르겠어의 뉘앙스가 더 확실한 거예요. 모르겠어. 올지 안 올지 도대체 뭐 이거 온다는 거 맞아? 이런 모른다가 아니라는 거죠. 제가 뭐 거짓말을 할 수 없으니까, 그렇죠? 성경에서 증거하는 바 이 재림의 때는 정확히 알지 못한다는 게 사실이에요. 팩트입니다. 39절에 보니까 마치 도둑이 예고하고 오는 것이 아니듯이 생각하지도 않은 때에 온다라고요. 그런데 반드시 온다라고 성경은 얘기하고 있죠. 그렇다면 언제 올지 모른다는 이 말씀 가운데 두 가지 양극단에 우리가 선택을 할 수 있거든요. 언제 올지 모른다라는 그 막연한 말씀 가운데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양극단의 태도 두 가지는 첫 번째 뭐냐면, 당장 내일이라도 올 것처럼 이 땅에서의 삶은 아무 의미가 없어라고 하는 어떤 건강하지 못한 시한부 종말론자의 태도. 그러니까 그런 실제로 2000년 전에도 바울 시대 당시에 있었거든요. 예수님이 재림한다고 하시니까 당장 내일 예수님이 오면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필요가 뭐가 필요하냐고요. 그렇지 않습니까? 당장 내일 예수님이 오면 다 리셋 될 텐데, 리셋의 의미를 정확히 아셔야 돼요. 이건 다음에 설명. 그러니까 아무튼 다시 그렇게 될 텐데, 그럼 지금 내가 직업을 갖고 열심히 살아가는 그 삶의 태도와 의미가 뭐가 필요하냐라고 건강하지 못한 종말론자들이 있었다고요. 시한부 종말론자들. 근데 바울은 정확히 얘기하죠. 아니야, 그건 맞지 않아. 예수님이 언제 도적같이 도둑같이 오신다고 말씀하시지 않았는데 그게 모른다고 할지라도 우리의 삶의 태도와 전혀 연관성이 없다는 거예요. 오히려 오늘을 그날처럼 살아가는 삶의 태도와 자세가 더 건강한 거죠. 하나의 양극단은 당장 내일 올 것처럼 이 땅에서의 삶의 의미와 가치를 두지 않는 것, 이것이 있을 수 있고요. 또 하나는 정말 그날이 마치 안 올 것처럼, 뭐 지금까지 안 왔는데, 그쵸? 2000년 동안 안 왔는데 마치 안 올 것처럼 무슨 재림이야, 재림은 그냥 교리야, 그냥 이론이야, 그냥 예수님이 하신 말씀뿐이야 라고 선택할 수도 있는 양극단이 있는 거예요. 이해가 되십니까? 예수님이 언제 올지 모른다라고 했던 그 막연함은 우리가 두 가지 양극단 안에 포진될 거라고요. 하나는 언제 올지 몰라, 안 올 수도 있어, 무슨 재림이야 라는 한 극단과, 하나는 당장 내일 와, 그러니까 지금 아무것도 필요 없어, 그냥 직업도 갖지 말고 열심히 살 필요가 없어 라고 하는 양극단 어딘가에 우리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건강한 재림의 신학적 사고 방향을 여러분들에게 제시를 하자면, 예수님이 언제 오실지 모르기 때문에, 그러나 반드시 오시기 때문에, 밤이 깊었다는 거는요 새벽이 왔다라는 거거든요. 반드시 오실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늘 깨어서 허리에 띠를 완전히 매고 있어야 합니다. 매는 중도 안 돼요. 맬 것으로 다음에 매겠습니다도 안 돼요. 이미 다 매어져 있는 상태로서 우리가 예수님을 기다려야 합니다. 예수님은요 언제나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그 태도는 뭐냐면 현재를 그날처럼 살길 원하세요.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그 삶의 태도를 마치 그날처럼 살길 원하신다라고요. 마치 종말이 임박한 것처럼 오늘의 삶의 태도와 자세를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살길 원하신다라는 겁니다. 영광스러운 그 소망을 붙잡으시길 바랍니다. 그날이 반드시 옵니다. 그런데 그 막연함이 여러분들의 양극단의 태도로 몰질 않길 소망해요. 마치 주인이 언제 올지 모르는 것처럼 종이 늘 문 앞에서 예수님의 문을 열려주려고 기다리는 것처럼 늘 우리가 준비된 마음으로 깨어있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그럼 이렇게 적용해 봅시다. 준비되어 있다는 것은 도대체 무엇인가? 첫 번째 먼저 이렇게 적용해 보고 싶은데, 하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싶은 준비가 되어 있는가라고 이야기해 보고 싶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들, 우리들 신앙인들은요, 하나님의 말씀과 음성을 듣고 싶어 합니다. 그렇죠? 좋은 마음인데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 싶어하는 어떤 욕구인데 한 번은 점검해 보자고요. 우리가 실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준비가, 듣고 싶은 준비가 되어 있냐라는 거죠. 어쩌면 하나님께서 말씀하지 않으셔서가 아니라 우리 옆에서 늘 말씀하고 계시는데 우리가 그걸 듣지 않는 건 아닌지, 그 음성을 듣고 싶은 건 아닌지를 한번 점검해 볼 필요가 있겠다고요. 제가 운전을 가다 보면 아이들을 태우고 가잖아요. 아인이, 이안이 태우고 늘 다닙니다. 그러면 아인이가 꼭 차만 타면 노래를 좀 틀어달라고 저한테 요청을 해요. 워낙 뭐 TV를 잘 안 보여주다 보니까 차에 타면 노래라도 좀 듣고 싶은 마음에 노래 틀어주세요 막 이렇게 하죠. 그럼 제가 유튜브에서 노래를 골라가지고 막 틀어줘요. 뭐 피카츄도 틀어주고 헬로카봇도 다 틀어주는데, 그거 틀고 듣다 보면 저는 또 혼자 제가 해야 될 생각들, 미리 고민해야 될 것들을 운전하면서 깊이 빠져가지고 생각에 잠겨 있어요. 그럼 어느 순간 보면 아인이가 옆에서 아빠 아빠 막 엄청 소리를 질러요. 근데 저도 번쩍해가지고 이제 한참을 불렀던 거야. 뭐냐면 나는 내 생각에 너무 빠져있는 나머지 옆에서 계속 아빠라고 부르는데도 노래가 다 끝나고 설교가 <laughs> 나오고 있는데 아인이가 아빠! <laughs> 노래 끝났다고 설교 끄라고 계속 부르고 있는데도 저는 못 듣는 거죠. 마치 이런 것처럼 하나님은 늘 우리 옆에서 말씀하고 계시는데, 의동아, 희주야, 이사가 늘 우리를 부르고 계시는데 우리가 그걸 못 듣는 건 아닌지, 듣고 싶은 마음은 없는지를 점검해 볼 필요도 있겠다라는 거예요.
사무엘하 3장 10절 보니까 그런 뒤에 주님께서 다시 찾아와 곁에 서서 조금 전처럼 사무엘아 사무엘아 하고 부르셨다. 사무엘은 말씀하십시오. 주님의 종이 듣고 있습니다라고 대답하였다. 늘 듣고 싶은 마음과 그 자세가 필요한 거죠. 사도행전 10장에도 가면 유명한 대화가 나옵니다. 두 인물이 등장해요. 고넬료와 베드로. 고넬료와 베드로라는 두 인물이 나오는데 각각 두 인물에게 하나님께서 음성과 환상을 보여주시거든요. 고넬료에게는 어떻게 보여주시자면, 야, 너가 욥바라는 지역에 가서 베드로를 좀 만나봐 라고 환상을 주시고, 베드로는 꿈을 잠을 자고 있는데 하늘에서 보자기 같은 게 하나 내려오는 거예요. 근데 봤더니 안에 부정한 짐승들이 들어있는 거죠. 근데 음성이 들립니다. 베드로야, 잡아먹어라. 베드로는 먹으면 안 돼요. 유대인입니다. 이 음식법에 따르면 이걸 먹으면 부정한 음식들이어서 안 됩니다, 먹을 수 없어요 라고 했더니 그 실랑이를 계속 벌이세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내가 부정하지 않다라고 했으니까 먹어도 돼, 걱정하지 말고 먹어라고 하면서 꿈에서 깨죠. 그때 고넬료가 보낸 종들이 베드로를 찾아와요. 만남이 성사되죠. 우리 주인이신 고넬료가 베드로 선생님을 우리 집으로 오시길 기다리고 있습니다라고 해서 베드로가 고넬료 집에 갑니다. 그 집에 갔더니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기다리고 있어요. 복음이 전파되고 베드로가 증거를 하죠. 세례까지 주기도 합니다. 그게 무슨 사건이냐면 최초로 성경에서 이방인, 유대인이 아닌 이방인이 세례를 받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사건으로 이방인의 전도가 시작되는 그 장인데, 여기서 중요한 키워드는 뭐냐면 고넬료와 베드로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했으면 이 일은 벌어지지 않는다라니까요. 하나님은 하시죠. 반드시 하시지만 더 늦춰졌거나 다른 방식으로 됐을 거라고요. 그러니까 고넬료와 베드로가 그 환상 가운데 음성 가운데 하나님 말씀하십시오, 제가 듣겠습니다라는 태도와 자세가 있지 않았으면 이 일이 성사되지 않았다라고요. 사도행전 10장 19절, 베드로가 그 환상을 곰곰이 생각하고 있는데 성령께서 말씀하셨다. 성령께서 말씀하셨다. 늘 우리 옆에서 성령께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데 우리가 들을 마음이 있는 건 없는 건 아닌지, 그렇죠? 우리가 들을 태도와 그 마음이 없는 건 아닌지 한번 또 고민해 볼 필요도 있겠어요. 들을 준비가 되어 있는 우리가 되길 소망합니다. 들을 준비가 되어 있는 우리가 되길 소망해요. 하나님은 늘 우리 옆에서 계속 부르고 계시는데도 불구하고 우리의 생각이 너무 집중된 나머지 그 음성이 들리지 않는 것은 아닌지 한번 고민해 보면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듣는다는 게 뭔지, 그 듣는 준비라는 게 뭔지를 아주 짧게 간단하게 나누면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방식을 보면 되거든요. 그럼 우리가 듣는 준비를 할 수 있잖아요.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방식, 하나님은 다양한 방식으로 말씀하세요. 갑자기 내 꿈에 나타나서 민규야, 또박또박 갑자기 없던 글씨가 나타나서 민규야, 이렇게도 하실 수 있는 분이에요. 능력이 있으신 분이지만 대개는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보통은 예배 중에 우리가 사모함으로 모였던 이 예배 중에 찬양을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누군가의 권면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기도 합니다.
그런 방식이 있고요. 두 번째는 이미 기록되어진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 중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도 해요. 물론 분별할 필요도 있어요. 무조건 그게 다 맞다고 제가 얘기하는 건 아니지만 하나님이 보통 말씀하시는 방식이 그런 거라고요. 그리고 또 목회자와의 이야기를 나눔을 통해 믿는 신앙인들끼리의 대화를 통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도 해요. 우리에게 어떤 도전되는 마음들, 우리에게 감동되는 마음들을 주시죠. 물론 기도하면서 분별은 해야 되지만 보통은 하나님이 그런 사람들과 환경과 사건들을 통해서 말씀하신다고요. 그러면 우리가 그 말씀을 들을 준비가 된다는 건 뭐냐면 그 상황에 놓쳤을 때, 상황에 놓일 때 사모하는 마음으로 가는 거예요. 예배를 오는 그 마음이 하나님 말씀하십시오, 내가 듣겠습니다. 그냥 매번 벌어지는 그 예배가 아니라 오늘 주님 어떤 말씀을 하시겠습니까? 주님 나에게 어떤 말씀을 주실 건데요? 제가 한번 들어볼게요 라는 태도로 오는 게 그게 들을 준비라고요. 누군가를 만날 때 뻔한 순모임, 아 오늘 또 하네 지루하, 이게 아니라 누구의 입술을 통해서 오늘 나에게 말씀하시겠습니까? 라고 그런 기대함이 있는 게 들을 준비라고요. 그냥 반복되어지는 만남들, 그냥 내가 잡은 약속들, 그렇게 볼 수도 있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오늘 이 사람의 입술을 통해서 나에게 무슨 말씀을 하실까를 고민하고 가는 태도는 그 만남의 질이 완전히 다른 거예요. 그 질을 개선하자는 게 아니라 실제로 하나님이 그런 방식으로 일을 하신다고요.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을 주실 텐데 어느 날 갑자기 꿈에서 하나님 선명하게 주세요, 이것도 기대하면 좋겠지만 대개는 보통 그런 방식으로 우리에게 말씀을 주세요. 예배 중에, 찬양 중에, 내가 말씀을 보는 중에, 큐티 중에, 누군가와의 신앙인과의 건강한 만남 중에, 아 하나님 오늘 나에게 무슨 말씀을 주실 겁니까? 이 만남을 통해서 뭘 얻기를 원하십니까? 사모함으로 기대하는 마음으로 가는 게 더 좋다라는 겁니다. 그게 우리가 들을 준비가 되어지는 거예요. 늘 들을 준비, 깨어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준비가 되어 있는 우리가 되길 소망합니다. 우리가 무슨 준비가 또 되어 있어요? 두 번째 뭐냐면 하나님께 쓰임 받고 싶은 준비가 되어 있는가라고 나눠보고 싶어요. 우리가 청년회 때도 늘 기도하죠. 하나님 저를 좀 사용해 주세요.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고 싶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 싶습니다. 하나님께 쓰임 받고 싶은 기도를 늘 하지만 마찬가지예요. 실제 나는 하나님께 쓰임 받고 싶은 마음은 있는가? 하나님께 쓰임 받고 싶은 욕구는 있는가? 혹은 하나님께서 지금 계속 쓰시겠다라고 부름에도 불구하고 내가 원하지 않아서 거부하고 있는 건 아닌가? 건강한 신앙 안에서 점검해 볼 필요가 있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쓰임이라고 하는 것, 하나님께서 쓰신다고 했을 때 그 쓰임이라고 하는 것에 대한 건강한 정의, 성경적 정의가 필요하겠는데, 우리가 흔히 쓰임이라고 말할 때, 쓰임, 하나님께서 쓰신다라는 그 쓰임을 말할 때 쓸모를 연상해서 생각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쓸모. 너 참 쓸모 있네? 아 진짜 저거 참 쓸모 있다. 이 쓸모, 쓸모는 대개 경제성에 기반한 용어거든요. 얼마나 경제적인 효과를 가져오느냐에 기반한 단어가 쓸모. 참 쓸모 있어. 저 사람은 한 1억짜리의 퍼포먼스를 낼 수 있는 참 쓸모 있는 사람이야. 쟤는 3천만 원짜리, 5천만 원짜리의 퍼포먼스를 낼 수 있는 경제성에 기반한 쓸모, 가치를 두는 용어라고요.
근데 우리가 흔히 이 쓰임이라고 하는 것을 이 쓸모와 혼용되어서 쓰다 보면 내가 하나님께서 쓰시겠다라고 하는 그 쓰임에 쓸모가 투영되어서 쓸모 없다라고 생각하는 순간 그 쓰임을 거부할 수도 있겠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너 쓰시겠다라고 하는데 내가 보니까 이건 쓰임이 아닌 거예요. 뭐 1억짜리 5천짜리 그 쓸모, 어떤 경제성에 기반한 쓸모가 투영되다 보니까 하나님은 늘 쓰시겠다라고 하는데도 불구하고 내가 그 쓸모에 동의하지 않는 거죠. 거부하는 자세도 있을 수 있게라는 거예요. 쓰임의 개념을, 쓰임, 하나님께서 쓰신다고 하는 이 쓰임의 개념을 완전히 우리가 바꾸지 않으면 늘 이런 현상은 나타날 수 있겠습니다. 그럼 또 간단하게 우리가 이 쓰임의 개념을 전환하는 것 두 가지만 좀 안내를 하자면 완전 개념을 바꿨으면 좋겠는데, 첫 번째는 쓰임, 하나님께서 쓰신다고 하는 이 쓰임의 경중의 개념을 바꿔야 돼요. 경중. 쓰임의 경중을 바꿀 수 있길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일에는 경중이 없습니다. 그렇죠? 설교하는 저나 찬양을 인도하는 인도 예배자나 그 사람들만 중요하면은 문제가 있는 거죠. 그럼 나머지는 다 중요하지 않다라는 게 되는 거예요. 그렇죠? 뒤에서 의자를 나르고 쓰레기통을 정리하고 화장실을 청소하는 사람에게도 하나님의 일에는 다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의 일에는 어떤 경중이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많은 영역들 가운데 하나님의 필요하다라고, 하나님의 손길이 필요한데 우리가 느끼기에, 우리가 판단하기에 쓸모없다라고 인식되어버리는 순간 그것은 하나님의 일이 아닌 것처럼 느껴져요. 하나님은 늘 우리에게 필요한 영역들을 계속 보여주시는데, 그렇죠? 더 중요하고 더 멋있고 더 화려한 쓸모 있는 것만 하고 싶은 욕구가 있다 보면 그 쓰임과 쓸모가 혼용되어서 건강한 쓰임을 받을 수 없겠다라는 거예요. 쓰임에는 경중이 없습니다. 쓰임에는 경중이 없어요. 여러분들 삶에서 영역에서도요, 여러분들이 맡고 있는 그 일의 영역이 경중이 없다라고요. 하나님 편에서 보기엔 여러분들이 무슨 일을 하더라도 하나님께서는 중요하지 않아 관심 없으세요. 어떻게 할지가 더 중요해요. 내가 지금 무슨 일을 하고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더 중요한 것은 뭐냐면 그 일을 어떻게 감당할 건데, 내가 너에게 맡긴 그 일을 어떻게 감당할 건데, 어떤 마음과 어떤 자세로 그것을 감당할 건데, 쓰임의 경중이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쓰레기통 비우셔도 돼요. 화장실 청소하시라고요. 의자도 좀 같이 정리하고, 그렇죠? 다 같이 필요한 일들을 구석구석에서 하는 거예요. 첫 번째 바꿔야 할 전환의 내용은 뭐냐면 쓰임에는 경중이 없습니다. 경중. 두 번째 또 뭘 바꿔야겠냐면, 두 번째는 쓰임의 성속의 개념을 바꿔야 돼요. 이 쓰인다고 하는 것의 성속의 개념. 대표 기도하는 일, 그렇죠? 뭐 예배를 드리는 일, 기도하는 일, 해외에 선교를 나가는 일, 그런 일만 쓰임이라고 생각하고 직업을 갖고 시민으로서, 국민으로서, 가정에서 자녀로서 살아가는 그 삶의 이야기들은 그냥 당연한 거라고 치부해서 나누어 버리는 순간 성속의 개념이 완전 깨어지는 거예요.
이해되십니까? 우리가 드리는 이 예배만 거룩한 것이고, 우리가 살아가는 삶에서 여러분들의 직업과 여러분들의 자녀됨과 부모됨으로 살아가는 그 모습은 당연한 거야. 그거 뭐 그게 무슨 거룩한 거야 라고 치부해버리는 순간 성속의 개념이 완전 깨어져 버린다는 거죠. 하나님의 일에는요, 성속의 개념이 없습니다. 성속의 개념을 바꾸지 못하면 우리가 하나님께 쓰임받기가 어려운 거예요. 예를 들면 주일에 나라는 한 캐릭터와 평일에 살아가는 한 캐릭터가, 두 캐릭터가 공존하면서 살아가게 돼요. 큰일이죠. 그렇죠? 신앙이 깊고 더 좋으면 좋을수록 종교화된 사람은 주일의 캐릭터와 평일의 캐릭터가 점점 분리될 거예요. 그럼 성과 속이 구분되어져 있는 신앙인 거예요. 주일에 우리가 모여서 이렇게 예배드리는 건 거룩하기 때문에 더 열심을 하는데, 막상 돌아가서 자기 삶에서 어떤 것도 중요하지 않게 생각하는 그 태도는 두 캐릭터로 살아가게 된다니까요. 이것만큼 끔찍한 게 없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수요일에 금요일에 예배 드리고 오는 일들 너무 중요하죠. 그런데 수요일에 수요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치열하게 싸움하고 노력하는 모습들 제가 좋다라고 생각하지만, 자기가 직업을 갖고 회사에서 할 일을 제쳐두고 남한테 피해를 주고 예배를 드리러 온다? 그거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으세요. 오히려 그 일을 충분히 감당하고 더 그 안에서 거룩한 자세로 살아가는 게 하나님이 더 기뻐하시겠죠. 저도 마찬가지로 금요일에 최대한 금요 기도에 오려고 그 전에 미리 다 막 해요, 일들을. 근데 어느 날은 충분히 저도 씨름하지만 어느 날은 갑자기 집에 어떤 일이 생겨서 아이들을 돌봐야 한다거나 아내를 도와야 하는 일이 생기면 저는 금요 기도에 안 올 거예요. 왜냐면 그것도 중요한 일이니까. 그죠? 남편이 아내를 돕는 일 중요한 일 아니에요? 남편들 지금 기회 다시 줄게요. 아니, 남편이 아내를 돕는 일 중요한 일 아니냐고요. 그렇죠? 아니, 실제로 농담으로 얘기하자면 진짜예요. 예배를 우리가 드리기 위해서 그 공적인 시간을 우리가 힘써 지키려고 하는 노력과 태도 너무 중요하지만, 여러분들 삶의 이야기들을 충분히 감당하는 것, 충실하게 충성되게 살아가는 것이 또 중요하다라고요. 그거를 그냥 너무 아무렇지 않게 생각하는 성속의 개념이 달라져 버리는 순간 문제가 돼요. 예를 들면 우리 저기 소리가 우리 할 때 발인 예배할 때 왔었잖아요. 학교 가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아침에 자전거를 타고 아침에 왔어요. 대단하다고 했죠. 기특하다고 했죠. 근데 만약에 소리가 근데 1교시 2교시 괜찮아요. 뭐 중요한 거 아니니까 안 해도 돼요. 저기까지 갔다가 그때 그냥 갈게요 라고 했으면 저는 아마 뜯어 말렸을 거예요. <laughs> 그렇죠? 왜냐하면 학교에서 자기 학생에 대한 신분을 지키고 수업에 들어가는 게 더 중요하다라고요. 그것만 거룩한 예배가 아니라 학교에서 내 직분을 감당하는 게 거룩하고 중요한 일이라고요. 성과 속의 구분이 가는 순간 그렇게 되는 거예요.
이해가 되십니까? 쓰임 받는다라고 했을 때 우리가 아, 이거는 성스러운 거야, 중요한 거야 라고 했을 때 그것에만 달려들기 시작하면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 삶에서 필요한 것들을 우리에게 계속 제시하는데 그것들을 거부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속해 있는 구성원으로 되어 있는 직장에서, 학교에서, 가정에서 더 충성되게 열심히 사세요. 그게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예배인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들이 여러분들 삶에서 충분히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는 그 모습이 가장 하나님께서 기뻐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럼 정리를 하자면 두 가지의 패러다임을 바꾸는 거예요. 쓰인다라고 했을 때 우리가 쓰임 받을 준비가 되어 있는가 라고 일단 먼저 도전을 했고, 그럼 그 쓰임 받는 준비, 하나님께서 쓰신다라고 했을 때 무엇을 우리가 고쳐야 되는가, 그 쓰임의 두 가지 전환, 경중과 성속. 중요한 것과 중요하지 않은 것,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세요. 성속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말씀을 좀 정리를 하자면 예수님께서 반드시 오신다라고 했는데 그 언제 오냐라는 그 때가 도적같이 우리가 모르는 그때에 밤이 깊으면 새벽이 오듯이 그때 오신다고 했습니다. 믿으시죠? 믿으시죠? 그때는 우리에게 막연함일지 모르겠으나 그 막연함이 우리 신앙의 막연함으로 적용되지 않길 소망해요. 그 언제일지 모르는 그 긴장감은 우리 삶에서 늘 더 깨어있는 모습으로 적용되어지길 소망합니다. 아멘? 아멘? 우리 삶에서 늘 언제가 예수님이 오실까 기대하는 마음, 소망하는 마음으로 그 날을 마치 오늘처럼 살아내는 게 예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삶인 줄 믿습니다. 한 주간 살아갈 때, 이번 달 살아갈 때, 올해를 마무리할 때 하루하루 살아가면서 내가 놓쳤던 것들은 없는지, 하나님께서 나에게 부여하신 그 일들을 안 듣고 듣지 않고 놓치고 있는 건 아닌지를 좀 점검하면서 한 주를 보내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